등산이 건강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등산 좋아하시죠? 근데 육십 세 넘으면 등산이 건강운동이 될 수도, 관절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시니어분들, 이건 꼭 알고 가세요. 첫째, 스틱은 두 개 쓰세요. 한 손엔 하나씩. 무릎에 가는 충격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하산할 때 무조건 필요해요. 둘째, 새벽 등산 피하세요. 이른 아침은 기온 낮고 근육도 덜 풀려서 낙상 위험 큽니다. 오전 아홉 시 십 시 출발이 가장 안전합니다. 셋째, 경사 심한 오르막은 지그재그로. 직진보다 무릎 부담 훨씬 적고 호흡도 훨씬 편안해집니다. 넷째, 물은 목마르기 전에 한 모금씩. 갈증 느끼면 이미 탈수 시작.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마다 한두 모금, 체온 조절에 좋아요. 다섯째, 하산할 땐 절대 뛰지 마세요. 관절에 쿵쿵 충격. 무릎 연골이 버티지 못해요. 한 발 한 발 천천히 내려오세요. 여섯째, 등산화는 평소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게. 오르막보다 내리막에서 발가락 다쳐요. 발끝 여유 있어야 하산할 때 안 다칩니다. 일곱째, 내려오고 나면 반드시 스트레칭. 무릎 허리 아프면 그날 밤 잠도 안 와요. 오 분만 투자하면 회복 속도 훨씬 빨라집니다. 등산은 나이 들수록 더 잘해야 합니다. 지치지 말고 다치지 말고 꾸준하게. 이게 건강하게 오래 등산하는 비결입니다.